영상은?
할래?
아니. 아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야, 맹꽁이! 왜 안 들어와?
아니, 누구랑 누구랑 하는 거야? 야, 영호야, 영호야.
한성
과학고 너무 잘하는.
아니,
한성고 여기는 한성고고 여기는 한성과학고. 아니 한성과학고
한성과고.
강의가 치킨이라는 거 같으니까.
어, 조승현!
아까 싸우는 이게 형이 경찰 그래가지고 부장을 사과하는 거
이때는
부장에서 공부만 하다가 왜 나왔냐. 야, 경탁아! 맹경탁!
왜 나와?
14번. 이윤아는? 이윤아가 19번.
누나 스트라이커 아니야?
그러니까 뭐 친구가 다 왜소하다고.
너무 열심히 했다. 이거 잠을 안 자가지고.
나이스.
오!
아, 맞다, 영호야. 영호야, 학교 왔냐, 아침에? 교내 왔어, 교내?
아니, 서울 왔다는데?
성배가 뭐라? 성배가 뭐라 했어?
아, 몰라. 그냥 와서 하니까 벌점만 줬다.
안 온 거 벌점?
30점에서 두 번째 게임 잘 줬다고.
하나도 그래.
그
대가리 그냥 잘 어울리지 않냐?
야, 경찰이 드디어 들어간다.
경상캠.
경탁
근데 왜 맹경탁이 벤치에 있었어요?
드디어 가는 거냐?
명자 그거 왔어.
야, 맹경탁 드디어 들어가는 거냐?
얘 왜 벤치에 있었냐 근데?
어? 못하니까.
<laughs>
뭘 왜 있어?
맹경탁의 시대가 왔다.
2대 0이잖아 이제. 얘가 들어가도 이기거든. 2대 0이면. 영탁이의 시대가 왔다.
아, 민규가 뭐 수비해? 자기 막 선발 스트라이커 됐다고 자랑하던데.
뛸 자리 없으니까 이제 형들 가져가야 되잖아.
공 한 번도 못 잡지.
그걸 왜 안 했냐는데요?
나 귀찮아서 테스트 안 봤는데.
풀지마, 몸 풀지마, 몸 풀지마. 아, 하지마, 하지마.
맹경탁의 시대가 오나?
뭐야. 이승호. 오! 아, 저렇게 되면 맹에서 어시스트 들어가잖아. 존나 못하는 새끼 이거. 축구 한판 하자. 나와.
지랄이야.
영호야, 보여줘. 아, 맞다, 송영우. 양말래. 너 우리 집에서 뭐가 나와? 이거 이거냐 이거 설마? 이거 안 입었는데? 이거 안 들어가도 상관없어.
맞춰.
저 새끼야.
알았어?
가봤지.
맞았어?
진짜 미안한데.
맞았어?
지랄하네 씨발 새끼. 지랄하네 씨발. 야 나도
이상 변호사 우영우 추격.
이상 변호사 우영우 추격. 야 현우아. 야 현우.
나도
아 전조가 뭐야 안 뛰어. 방금 뛰다 나왔잖아. 아 진짜? 짜장했어 그냥. 연홍손! 전조가 너무 못해. 머리 뺐어 씨발.
경상의 시대가 와야 되는데. 경상의 시대 안 와. 이미 2대 0이래. 이미 이겼다. 3대 0, 3대 0. 얘네는 축구도 잘해. 가져버려.
가자 가자.
아, 얘네는 축구를 잘하면 안 되지. 이거는 정타를 보고. 야, 안 돼. 맹. 오.
맹경탕 뭐해?
이영빈! 림이네, 림. 개맛있어. 임영빈이네? 림!
아니, 용빈이 또 저런 왜 쓰는 거야?
보성이 따라하려고.
박보성
눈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꼴대요. 뭐해 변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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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당탕탕 유영호!
존나 위험했는데. 완벽한 크로스로 올릴 뻔했네.
변호사님 커팅 똑바로 하라 그래. 그건 아니야. 변호사 커팅 똑바로 하라. 그건 아니야. 변호사 커팅 똑바로 하자.
그렇지 그렇지. 왼발 잘 쓴다.
아까 못 썼는데.
양발을 고루고루 잘 쓰네.
아까 분명 이상했는데.
양발 다 정도.
물어보지 마. 대벌 새끼야.
아,
머리 계속 이렇게 잡아.
2대 0이냐?
머리 계속.
우리가 이겨?
나이스 최준호.
다 4학년이야? 어? 다 모르는 사람이야?
모르겠어. 소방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누군지 알고 시비 걸렸어. 준비까지 하고 있었어?
왜?
아.
왜?
야, 유영우 슈팅 때려봐! 변호사! 와!
아, 선글라스 내가.
유영우 받으러 가줘야지! 유영우 받으러 가!
잘 다 쓴다. 존나 웃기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스텝이 안 됐어. 아니, 변호사가 왜 자꾸 저기 센터백이야, 뭐야. 오버래핑 해야지, 변호사.
왜?
마르셀로 같이. 아이, 아. 이건 왜 사격하냐? 어제 원바운드 졌어.
빡빡.
빡빡하고 흰머리가 다 생긴 거야.
너 빡빡이 하고 뭐 후회했냐? 어떤 점 후회했냐?
어?
너도 하게?
유한이 있을 줄 알았는데 원숭이가 있더라고.
예상 못한 거 아니지?
예상 못했지. 원숭이는 못했지.
태양이었는데.
적어도 뭐 예를 들어 해병대, 군인.
말? 야, 지금의 경기보다 더 빨리 뛰는데? 너 너무 쳤어?
나 월클 표정. 국가에서 광고 찍어. 이제 주안에 이제
아니, 원래 이렇게 많이 바꿔? 아니지. 교체카드 뭐 아니냐?
이길 것 같으니까 수비수만 이제 돌파하는 거지. 미드필더 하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학부는 왜 두 명밖에 없냐? 하준몬. 두 명밖에 없어.
뭐래?
하준몬 어딨어?
뭐야? 바꿨네?
머리 존모짜.
진짜 못해서
아니, 야, 공이 나가지도 않았거든? 야, 조금 떴다고. 야, 이거 파울 아니야?
야, 나도 됐잖아.
아니, 근데 애초에 했으면 안 됐지.
나도 됐잖아. 야, 1점 추가해줘도 네가 졌잖아.
점프볼에도 갑자기.
아니, 그래, 아, 어떡하라니까. 아니, 사장님한테 내가
와, 오맨. 와.
월클!
야, 진짜 저희 교체할게요.
몰라. 나나
이진석.
하지 말라고. 조용히 하라고. 촬영 중이라고. 양아치다 양아치. 이제 세 번도 아니야.
이제?
뭐 하는 거야?
원킥 원킥!
변호사 가자! 변호사! 변호사 선임해주세요. 아헤, 아이, 에헤이, 에헤이, 아이, 뭐해.
아, 밖에서 나오는 거 도킹 받아. 뭐해?
형 먹혔는데? 먹혔는데?
아, 자꾸 맞추면 어떡해.
3대1 아니야?
일단 한 점 먹힌 걸로도 문제가 있어. 여기를 5대0으로 4대0으로 이겼던 팀.
야, 누가 넣었어? 준상아, 누가 넣었냐? 왜 이렇게 까매졌냐?
어?
바뀐 거 같아 씨발.
아 한성과 한성 과거가 났어? 어? 한성 과거가 났어.
이지라도 공격에다 이지라니까 들어갔어.
미친 거 아니야?
야, 나 축구할래?
그래서 안 다녀가지고. 너 어떻게 알아 과거가 문과일까 다니는지. 아까 전주고 미친놈 그 악수할 때.
아니요.
야 너네 대학교 어디 가냐 이러던데.
다니는 데도 있고 안 다니는 데도 있지.
야 너네 대학 어디 가냐? 막 이러. 어 과거? 과거에 뭐가 어디?
선생님!
이상하죠, 이상하죠 지금.
명장병 좀 고쳐야 될 것 같은데?
엄마 엄마 사역하자. 엄마 사역하자고? 엄마가 좋아. 엄마 사역.
몸을 날리지를 않아.
멘탈 공격할래 선수? 멘탈 공격?
과거? 이상하죠, 이상하죠. 이상함 느꼈어.
아니 이상함을 느껴야 돼.
어, 마지막 수까지 파악 당해버렸어.
엄마! 엄마 가나지.
무슨 열이야 저거? 항상 과거에 발라.
3대2야?
유영우?
4대2 아니야? 3대2야? 3대2야. 아 4대2인가? 아 이상했어 이상했어.
3대1 아니야?
오. 아 진짜 신영아 뭐해 씨발. 아 신영아.
맹, 맹.
이거 안 와. 아 신영아. 김준혁이야?
김준영 맛있겠다.
진짜 무슨 빡쳐.
18분이요. 18분.
몇 대 몇이에요, 쌤? 몇 대 몇이냐, 저희가?
저 골키퍼 뭐야?
내 자리인데?
저 골키퍼 뭐야?
뭐야 강대가.
아 아, 백명타!
영탁? 영탁이 맞아야지. 영탁이 끝나고 때릴래?
아, 나랑 거기까지 말라고.
너가 공부로 알고 승부가 아무것도 아닌 걸로 알고 있나 봐.
우리한테 어떻게 이렇게 씨발 방향 다 했잖아 진짜. 아. 진짜 우리 존나 잘한다. 존나 잘해.
진짜 존나 욕하길래. 진짜 잘하네.
야. 아, 좋아. 와, 잘해. 추가하면 또 이게 보고 이러는 와. 계집애들 못 봤어.
그래?
아, 잘하네. 아, 잘하네.
교체를 안 시켜주냐?
앵글 당했어, 앵글. 와, 한 명. 어, 뭐야.
죽인 것 같은데.
여기 한 바퀴 다 돌리더라고. 하나도 안 바꿨어. 아, 10번 미친다. 진짜 미친다.
신영호 할게. 신영호야, 신영호.
걸리자마자.
언제 가냐? 어?
갈까 이제?
슬슬 슬슬.
재미없어지게 하고. 벌써 다 본 거 좋아하는데 이제.
아, 뭐 하러 갈까?
2대 밥이나 먹으러 갈까 우리?
라면 먹으러 갈래?
갈까 우리?
라면 어디가 그렇게 잘하는데?
합정. 자동 없냐? 저형 골키퍼 이름 이기훈이라고. 이기훈이야? 이기훈. 발음이나 이름.
이지훈.
이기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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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삼일 때 정성승이랑 그 성성이 형들이 야, 상대 골키퍼 이름이 이기훈이야. 이름 있어 불어야.
아, 개섹시하다.
우리가 너무 세지. 백점 씨야.
야, 유혁이 형 안 뛰냐?
어떤데? 박구성이요?
아, 유혁이 형 짜증나네. 저건 왜 저러는 거야?
박구성이요?
중차게 대가리 크다 한번 저거다 크다 한번 했잖아.
발차기.
오늘 경태 보여준 거 있어?
성이?
망망망. 보여준 거 있어?
야 경태아 옆에 뭐야 애완동물이냐?
성희롱이야 그건. 프리킥으로 나 족같이 하는데?
<laughs> 저거
아, 저 하지 말라고.
이거 소리도 안 들어가?
동작이 왜 패드
아니 언제 끝나냐? 그냥 씨, 영화 이거 난입해가지고 댓글 걸어주면 안 되냐?
잡지 마라 지성아, 잡지 마라.
왜 사과를 하지?
아 명탁 대가리 너무 커.
야, 뭐라 피지컬.
하는 게 바꿔 우기기밖에 없네 수준으로.
말린다.
목소리 왜 간다네?
조용히 하라고.
뭘 웃어 자꾸.
중국 오라 뭐라 해. 나
나오지 말래?
장국일이다. 방금 헤딩 와서 장국일 아니야?
왜 코너를 만들어? 뭐해? 야 이기현! 잡아!
뒤에 꽂히는데 발성.
몇 대 몇이야?
이거 어디냐?
좋은 거 같아.
어떻게 차야 저렇게 나오냐 근데?
아, 형 어디
변호사?
너라면 하냐?
저기 있네 변호사.
좋대?
어때?
너네 학교 이런 거 안 하냐?
너네 학교 이런 거 안 해?
하지마. 아니 너무 좋았어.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다 잘한다고. 문수혁 그런 말 하지 마.
아, 신영호 조용히 해.
1대1이 막아줘.
아, 너네 보면 대가리밖에 안 보이지 않나요?
어디 가서?
오!
나 진짜 보여 얼굴? 나 안경 썼는데 안 보이네. 보여 얼굴? 얼굴이 다 보여?
야, 근데 좀 이따 밥 먹으러 가자.
나 얼굴
아, 이부자.
가자.
나 안경 썼는데 안 보이네.
딱 지금.